저를 아시는 분이 계실까요? <laughs> 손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요, 아이고. 어떻게 되나요? <laughs> 저는 책을, <laughs> 책이라는 것을 통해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으로 십사 점 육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모여있게 되어버린, 어, 이거 파일이 바뀐 것 같지만 일단 해볼까요? <laughs> 네, 이전 아까 그거 할 때랑 파일이 바뀌었어요. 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일단, 어, 책스타그램을 기반으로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게 직업이 되어버렸어요. 원래는 취미로 시작했었던 책스타그램이었는데 이게 본업이 되어버린 황당한 <laughs> 상황을 맞게 된 책여사 이지혜라고 합니다. 네, 여기에 네, 여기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굉장히 눈부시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에 있는 조명 때문이 아닙니다. 사실 이 자리에 이 시간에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의 눈빛이 되게 반짝반짝 거려서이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좀 사람 보는 눈이 있는 편이거든요. 이래봬도 곧 마흔이라서 <laughs> 그런지, 곧 마흔이라 그런지 뭔가 여러분들의 눈빛에서 아, 여러분들의 되게 빛나는 미래가 보이는 그런 경지에 이르게 된 것 같아요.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 혹시 계시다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어, 저의 삶의 브레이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 어, 나누려고 올라오게 됐어요. 사실 삶에서 브레이크를 겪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 제가 없었을 텐데요. 여기 사진을 먼저 보시면 긴쓰기라는 거 혹시 아시나요? 긴쓰기. 여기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깨어진 도자기를 금이, 금과 옻칠, 옻칠로 다시 복원하는 일본의 전통 기법이에요. 그런데 이 장면을 볼 때 저는 굉장히 아, 나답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가 많은 브레이크를 겪으면서 아, 내가 이 긴쓰기처럼 나의 브레이크들은 멈춤이었지만 곧 시작이 되기도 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일단은 아주 익숙한 문장인가요, 혹시? 네, 누가 한 말인지 아시는 분? <laughs> 장폴 사르트르라는 철학자의 말입니다. 타인은 지옥이다. 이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아, 이 사람 왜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잘못 알았던 거더라고요. 이 말의 진짜 뜻은 타인의 시선으로 나를 볼 때, 나를 볼 때 타인은 지옥이 된다라는 뜻이었어요. 아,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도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전환해 봤는데요. 타인은 천국이다. 타인은 천국이다. 타인은 지옥이다에서 타인은 천국이다까지 오, 오는데 저에게는 되게 많은 브레이크들이 있었는데 그 브레이크들은, 어, 사실 깨어지는 형식의 브레이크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브레이크, 브레이커. 저는 저를 지금은 브레이크를 브레이크, 브레이킹하는 브레이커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시간이 끝난 후에 브레이크, 브레이커가 되, 되어보자. 나도 그렇게 될 수 있다. 저 같은 사람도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 이런 희망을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어쩌다 이랬을까요? 책을 읽는 인구가 정말 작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책 계정을 운영하는 제가 십사 점 오만 명이라는 사람들이 보는 컨텐츠를 발행하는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도 좀 놀랍고 <laughs> 아직도 제 계정 같지가 않아요, 가끔씩은. 그런데 아, 여러분들에게 브레이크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먼저 묻고 싶어요. 브레이크의 사전적인 의미를 찾아보면 일단 명사적, 동사적인 의미를 보면 부서지다, 고장나다, 찢어지다 이런 약간 외부적으로 다가온 부정, 부정적인 느낌이 강하죠. 그런데 명사적인 의미를 보면 휴식과 쉬는 시간 같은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브레이크라는 것은요, 사실 깨어지고 고장나고 찢어지는 의미의 브레이크가 인생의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한 이 년 전까지만 해도요. 그런데 그것들을 되새겨보면 사실 저의, 어, 아버지가 돌아가시는 계-, 것이 제일 큰 계기가 됐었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아, 저 이 이야기를 사실 하게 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너무 슬픔, 너무 슬퍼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었거든요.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선택을 하시는 것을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겪게 됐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 인생의 제일 큰 브레이크였죠. 그 브레이크를 겪고 나니까 내 인생 자체가 부정당하는 느낌을 얻게 됐어요. 그랬다 보니까 그 이후로는 아, 모든 것이 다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저는 사실 학교 다닐 때는 반장, 부반장 다 해야 되는 사람이고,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또 뭣도 모르고 학생회장도 하고 막 이런 애였어요. 열심히 학교 다니고 교수, 교우관계 좋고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학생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아, 평안한 가정 안에서 내가 자랐기 때문이었구나. 내 스스로에서, 내 스스로의, 스스로의 힘으로 그런 사람이 됐었던 게 아니라 내 가정 안에서 그렇게 될 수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는, 돌아가시는 걸로 인해서 제 모든 삶이 완전히 무너지게 됐는데요.
어, 일단 여기 연세대죠. 연세대 오고 싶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어, 실패했어요. 어, 홍익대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부산에 있는 어디라도 가자. 그래서 부산에 있는 어떤 대학을 갔어요. 그런데 너무 만족스럽지 않아서 한 학기 만에 자퇴를 합니다. 그랬으니 저희 엄마의 마음은 얼마나 무너졌겠어요. 제가 무너진 것보다 어쩌면 더 크게 무너졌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중고등학생 때까지만 해도 꽤나 기대를 하셨을 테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학교는 자퇴를 하고 일단 막무가내로 서울로 왔어요. 서울에 와서 나를 받아주는 전문대에 갔어요. 그나마 그림 그리거나 뭔가 디자인 쪽으로 한번 해볼까? 정말 가볍게 생각하고 저는 전문대 생활을 했습니다. 전문대에 다니면서도 어떤 걸 하고 싶은 사람인지 어떤 걸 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알 수 없었고 내가 나를 잘 모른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항상 알바를 했어요. 약간 이런 얘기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불륜의 성지 뭐 이런 곳에서 통기타 치시는 분들 많은 곳에서 알바도 많이 하고요. <laughs> 용산 전자상가에서 이렇게 어, 오세요 이런 알바도 많이 하고요. 보시다시피 제가 인상이 좀 좋은 편이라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저희 가게에서 휴대폰을 사셨어요. <laughs> 그랬는데 그런 시간 동안에 사실 저는 굉장히 우울하고 암울했어요. 밖으로는 웃는 사람이었지만 속은 문드러져 있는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이고. 그러다가 이 년 동안 이제 학교 생활을 하다가 아, 한국에서는 도저히 못 있겠다. 어딘가로 떠나보자. 어딘가로 가보면 다른 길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독일로 향하게 됩니다. 독일은 제가 선택했다기보다는 인턴십 자리가 나서 그곳을 그냥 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한국에 돌아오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사 년 동안이나 그곳에 있었어요. 독일어 한자 알지 못하고 시작했는데 사 년이나 버티게 되더라고요. 한국에 있기 싫어서요. 그렇게 사 년 있는 동안에도 사실 마음이 좋지는 않았어요. 아, 그런데 한국에 돌아왔더니 사 년 후에 돌아왔더니 아무것도 제 손에는 있는 것이 없고 나는 누군지도 내가 뭘 원하는 사람이었는지도 모르는 상태로 그대로 돌아온 거예요. 그랬다 보니까 엄마는 제가 안 반가워 보였어요. 차라리 독일에 가서 있지, 독일에서 있지 너. 그런 눈빛이 막 보이더라고요. 그랬으면 그래도 내가 딸 하나 잘 키웠다. 딸 해외에 있어. 해외에서 돈 벌고 있어. 라고 이야기하는 게 엄마도 속 편하고 저도 속 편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그것마저 <laughs> 저버리고 한국에 돌아와서 또다시 알바를 시작합니다. 아, 그때 제가 정말 뭘 원했던지 몰랐어요. 그런데 그럴 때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나요. 아주 <laughs> 비자발적인 브레이크였죠. 제가 원하지 않던 브레이크 속에 있는, 있었는데 거기에 또 다른 브레이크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참 그래도 이, 어, 브레이크가 지금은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이 정말로 아이러니하게도 이 커다란 브레이크를 통해서 제가 책을 읽게 됩니다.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책 한 자 보는 사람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책을 주제로 콘텐츠를 만드는데 십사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제 콘텐츠를 본, 본다고요. <laughs> 너무 신기하죠? 제가 아주 좋아하는 문장이 있습니다. 혹시 이 문장 한번 읽어주실 분 계신가요? 저도 선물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laughs> 어? 앞에 계신데 큰 소리로 한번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좋아하면서 살아도 괜찮아. 마음껏 좋아해도 돼. 읽고 싶다면 하루 종일 책만 읽어도 되고, 쓰고 싶은 만큼 글을 써도 돼. 그건 시간 낭비가 아니야.
이어집니다.
남들처럼 살아야 하는 게 아닌가 하며 눈치를 보지 않아도 좋아. 그보다는 좋아하는 일을 좋아해서 그 일을 더 잘하게 되는 인생을 살도록 해.
이 문장이 저한테는 어떤 종교적인 구원처럼 느껴졌어요. 제가 어떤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은 아닌데요. 저한테 정말 필요했던 문장이었더라고요. 돌이켜보니 더 그렇고 그때 당시에도 어떤 계시를 받는 것처럼 그래, 나 뭐든지 지금 내가 뭘 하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하고 싶은 거 찾아질 때까지 하고 싶은 느낌이 드는 걸 해보자 하는 순간이 이 책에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더 계속해서 <laughs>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저는 주변에 어떤 도움을 구하거나 어떤, 어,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왜 엄마에게 기댈 수 없었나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엄마한테 미안해요. 미안, <laughs> 엄마. 그런데 주변 친구들에게도 속을 다 털어놓지 못했고 늘 언제나 혼자서만 꽁꽁 앓는 사람이었는데 책이 저랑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책이 정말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정말 좋은 선생님이 되어주고 정말 좋은 멘토가 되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계속 읽었더니 저는 제가 어떤 아주 깜깜한, 깜깜한 동굴 속에 갇힌 삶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아, 좀 긴 터널을 내가 지나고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쩌면은 터널도 입구가 있잖아요. 제가 스스로, 아, 동굴도 입구가 있잖아요. 제가 스스로 막 동굴을 파고 들어갔던 거예요. 그런데 다시 책이 그 동굴의 입구를 알려준 거죠. 보여주게 된 거죠. 혹시 여러분의 인생에도 마음속에 품고 있는 어떤 한 문장 같은 거 있으신가요? 혹시 있다 손 들어보실까요? 네, 있으시군요. 그런데 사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우리나라 독서 인구율이 <laughs> 말해주는 것처럼 책을 읽는다는 것 자체가 어려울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책을 전혀 읽지 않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마음 너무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책 안 보는 사람도 이 표지는 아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책에서 이런, 이런, 이런 가르침을 줘요. 분명하게, 매력적이게, 쉽게, 만족스럽게. 요거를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적용하면 되는데요. 제가 책을 읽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이 책 읽고 싶지만 못 읽는 사람이라는 가정하에 요런 솔루션을 드릴게요. 일단 분명하게 해보는 거예요. 아, 내가 매일 십 분 동안은 책을 읽겠어. 한 달 동안은 매일 십 분 책을 읽자. 이런 셀프 챌린지를 한번 해보시는 거죠. 아니면 매력적이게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혼자 읽는 건 어려운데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 북클럽에 가입해보시는 거예요. 이게 내향인 북클럽도 있고요. <laughs> 저 같은 외향인 북클럽도 있어요. 그리고 쉽게, 쉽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눈에서 떠날 수 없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집에서 소파 옆에도 침대 옆에도 현관에도 계속해서 그냥 책이 노출되게끔 하시는 거죠. 그리고 만족스럽게는 약간 금융치료가 <laughs> 필요한데요. 한 달 동안 십 분 동안 읽기를 나 잘했어. 한 달 동안 잘했으면 나한테 셀프 선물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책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At last a rest. <laughs> 어떤가요? 약간 마이크 드랍 해야 될 것 같지 않나요? 정말 정말 드디어 저한테 책으로 인해서 쉼이 주어지게 됩니다. 정말 아, 책은 저한테 쉼이었고 도피처였고 복귀할 수 있는 힘을 내, 내게 해준 그런 존재였는데요. 출퇴근길 그리고 잠들기 전에 항상 책을 읽으면서 아, 나한테 네가 있구나. 너무 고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그런데 언젠가부터인지 온라인에 뭔가 발자국을 남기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 사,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아카이빙이었어요. 그냥 음, 내가 읽은 거 그냥 넘기기에는 좀 아쉬워. 왜냐, 왜냐하면 책을 안 읽던 사람이 읽기 시작하니까 어디엔가 막 자랑을 하고 싶더라고요. 나 책 읽어요. 막 이렇게. 그런데 그 방법이 참 호기로웠어요. 팟캐스트를 무려 육 년 동안 <laughs> 아무도 사실 어떤 돈이 되지 않는데도 직장 생활을 하면서 팟캐스트를 육 년 동안이나 운영을 했어요. 그런데 이걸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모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저의 두서없는 이야기, 제가 막 노래도 불렀고요. 막 맨날 울고요. <laughs> 그 팟캐스트에서. 그런 저의 순수한 모습을, 어, 아마 좋아해 주셨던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하고 조금 더 소통을 해볼까 하는 마음에서 인스타그램을 시작합니다. 그런데 인스타그램을 하다 보니까 뭔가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저의 인스타그램 뭐 릴스나 피드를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지식이 부족해요. <laughs> 그런데 단지 책을 읽고 책이 내 삶을 구원해줬다는 거를 이 사람들한테도 알려주고 싶은데 하는 이 마음이 큰 사람이거든요. 그랬다 보니까 그 진심이 통한 건지 어느샌가부터 제 도서관, 나만의 도서관이 정말 정말 시끄러워지기 시작합니다.
어, 제가 지금은 본업으로 책스타그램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어, 제가 만드는 콘텐츠들에 광고가 붙은 것들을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은 꽤나 많은 돈을 받고 <laughs> 네, 콘텐츠를 올리기도 하고요. 모든, 거의 모든 출판사 아니면 출판 관계, 뭐 도서, 도서 관계든 어떤 모든 일들을 제가 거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잘 불러주셔가지고 제가 so 핫한, <laughs> 출판계에서는 좀 핫한 그런 사람이 되었는데요. 어, 그리고, 어, 북클럽을 시작한 지 한 이 년 정도 됐어요. 북클럽 같은 경우에도 그냥 제가 읽고 좋았던 거를 좀 수다 떨고 싶은 그런 아주 작은 마음에서 시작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이제는 한 사오십 명 정도의 유료 멤버들이 <laughs> 돈을 내고 저랑 책을 같이 읽으시는 거예요. 너무 고-, 감사하게도. 그런데 그 안에 정말 많은, 음, 진심들이 오가는 그런 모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이크 드랍 한 번 더 나왔는데요. 이런 자리에서 제가 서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사실 꿈은 꿨지만 내 이번 생에 이룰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못했던 일인데요. 마이크 드랍을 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게 되다 보니까 아, 돈이라는 것은 이런 거구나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데요. 내가 어떤 것이든 내가 좋아하는 것을 통해서 가치를 창출하게 되면 그 안에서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그 사람들이 모이면 돈이라는 건 그냥 따라오는 거구나. 내가 벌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따라오는 거구나 하는 것을 이제는 좀 알 것 같아요. 어, 저한테 브레이크는 사실 쉼이, 쉼보다는 깨어지고 무너지는 것이었지만 이제는 저에게 기회가 되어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도 사실 아까 간쓰기처럼 무너진, 깨어진 도자기 같이 느껴지시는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간쓰기를 떠올리시고 그리고 아무것도 아니었던 저 같은 사람도 음, 어떤 이런 어떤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벌 수 있고 좋아하는 일로 계속해서 내 삶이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어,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자, 두 번째 문장이 하나 더 나왔으니까 한번 낭독해봐 주실 분 계신가요? 아, 네, 앞에 계시네요.
갈증을 모르는 사람은 물의 가치를 모른다. 결핍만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
네. 아, 사실 멈춘다는 것은 사실 낭비인, 낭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멈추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조바심이 많, 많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요즘 뭔가 <laughs> 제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돈을 벌고 있고 에스엔에스로 이렇게 나름대로 유명해진 사람이기는 하지만 어, 멈추는 것이 어렵지만 멈춤으로 인해서 나는 이 자리가 있었다 하는 것을 잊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합니다. 그래서 어, 아, 이거는 준비된 멘트라서 꼭 하고 싶었는데 <laughs> 다음을 위한 여백이다. 나의 멈춤은 그저 깨지거나 그저 쉬는 것이 아니고 다음이 있기 위해서 내가 미리 비워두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여백에 들어온 것이 책이었다면 여러분들의 여백에 어떤 것이 들어올지는 사실 모르죠. 그렇지만 무엇인가 비워져 있다면 들어오게 마련이다, 들어올 것이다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해드리고 싶고요. 어, 혹시 여러분들은, 어, 지금 두 손 가득히 뭔가 들고 있을 거예요. 어떤 것도 들어올 수 없게. 그래서 어떤 시작도 두렵고 어떤 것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태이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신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럴 때가 바로 time to break입니다. 진짜 지금 쉬어야 할 때라고요. 어, 그렇게 쉼을 통해서 저는 책을 얻었죠. 그 책을 통해서 저를 찾았어요. 저를 찾고 나니까 나의 세상이 천국이 됐고요. 그리고 제가 바라보는 여러분들, 나 말고 타인들의 세상도 천국이다 라는 시선을 얻게 됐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딱 한 권의 책입니다. 어떤 책이 될지 몰라요. 저도 이런 책을 만나게 될지 몰랐지만 꼭 어떤, <laughs> 왜 성경 같은 거, 성경 읽어보신 분 계신가요? 저는 믿음은 없지만 성경을 세 번이나 통독한 사람인데 <laughs> 어, 성경도 이렇게 어느 날 확 펼쳐서 아무 문장이나 봐도 내 마음에 와닿는 문장이 확 올 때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어떤 책이든지 간에, 어떤 책이든지 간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울리는 그 문장을 찾을 때까지 한번 열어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남깁니다. 네, 제가 여기까지 준비했네요. 감사합니다.